해도 되겠다 싶어서.
여기는 괜찮네. 여긴 딱 약간 내 스타일이다.
아, 그렇죠.
한번 좀 말씀해 줘 보세요.
그래서
저 배고파요 형님. 어떻게 해서 이제 팬가입을 하게 되셨는지 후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후기를. 예, 너무 궁금해가지고. 예. 아까 잠깐 들어왔는데요. 건강, 아, 괜찮습니다. 저는요. 목소리 크면 건강한 거예요.
아, 그렇죠. 목소리가 쉬지 않았다면.
예, 목이 안 좋다. 목이 안 좋다 그러면 저는 이제 건강하지 않은 거죠.
상현이 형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2시부터 10시까지 하면 목소리가 쉬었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뭐냐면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른 거예요. 항상 이제 즐겁다, 신난다 이런 생각하면 진짜 피곤해요. 살기 위해 한다.
<laughs> 살기 위해 한다. 이건 내 밥줄이다 이런 느낌.
<laughs> 예. 아니 근데 이게 돈을 쫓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랄까 그냥 내가 즐거운 게 가장 좀 행복하지 않나.
네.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 오신 분들 여기 왜 이 방에 팬가입을 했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자, 아까는 뭐 1000분까지는 보다가 지금 새벽에 지금 1시간 넘어가자 보니까 아마 조금 이따 또 붙을 거예요.
그렇죠. 실벤저스 할 때 금방 올라갈 거예요.
실벤저스의 대모험이 있습니다.
평소에 구경하다가 아
아, 평소에 구경하다가 다들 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가입을 했다.
근데 생각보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 오래 많이 보셨나 봐요. 그러니까요. 저도 진짜 궁금해요.
GS
GSLTV 시청자 유형이 좀 어떤 게 있는지도 잘 몰라요, 잘.
집에서 맨날 짱 박혀 계시는 분들, 이불 밖 위험한
와, 예, 스타를 16년째 사랑한 유저입니다. 16년째 사랑하면은 아재, 예, 라인이군요.
아재
저 우리 저기 귤구리 귤루미 같은 경우에도 저희 직관도 오시고, 예, 지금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직관도 오시고 같이 한번 <clears throat> 즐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오시면은 정말 핫식스 마음껏 드실 수 있잖아요.
그쵸. 가끔 가다가 햄버거 또는 피자도 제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시면 그런 이벤트가 더 많을 겁니다.
예, 네, 정말 오랫동안 이 스타투를 좀 아껴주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시고요.
<laughs> 16이네.
예, 16살.
16살이네.
예, 25살도 아재임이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25살이나 35살이나 독인 객인입니다.
똑같아요.
별로 안 달라요.
네, 그 PC방 제가 아르바이트를 처음 해본 게 20살인가?
예. 햄버거 피자 날짜 귀뜸 좀 해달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뭐 몰라요.
저희도 몰라요.
저희도 몰라요.
<laughs> 뭐야? 이건 뭐지?
어?
이건 저희도 몰라요. <laughs> 이건 왜 하는지 저희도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뭐죠?
옛날에 군심 때 했는데, 군심 때 어디서 했냐면 그 까탈레나 맵.
예.
그때 이 빌드가 유행했었어요. 입구 그 맵도 이제 앞마당 심시티가 어려운 맵이었잖아요. 그래서 심시티를 어렵게 하게 만들어 놓고 타이밍을 잡아서 밀어버리는 빌드가 그때 있었는데, 일단 해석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박주성도
그렇죠.
뭐 공무에서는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정말 독특한 게 원래 이거 보면 광전사 찍거든요.
예.
그리고 탐사정 6기 동원하면 부화장이 완성되기 전에 파괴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재련소 짓고 광자포 지을 생각하고 있네요.
군단 숙주 이분도 저희가 처음 보는 것 같죠? 봤었나?
아, 이게 닉네임 군단 숙주가 너무 익숙해서 잘 모르겠어요.
예. 예, 그래 너무 익숙해가지고 저희 팬가입한 이유를 한번 이제 들어볼게요.
군단 숙주는.
네, 이거 약간 세무조사 같은데?
왜 GSTV에 예, 아 너무 궁금해서 그래. 왜 GSLTV에 아니 왜 GSLTV에 팬클럽 가입을 했는지 어떤 이게 좀 느낌을 좀 받아가지고 이제 이게 팬클럽 가입이라는 게 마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너가 어떻게 별풍선을 쏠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자금 출처를 지금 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물어보니까요.
취소? 뭐야?
마음과 성의죠.
취소 안 했네?
완성됐어요?
이거 저글링 발업 타이밍에 저글링 올인할 것도 아닌데
네, 그러니까 이거 지었으면 이거 완성을 할 필요가 없는데.
그러니까요.
이게 트리플을 안 찍고 저글링을 지금도 계속 찍으면 부화장을 짓는 게 이해가 돼요.
예.
이게 부화장이 파괴당하면 저글링 난입 무조건 할 수 있거든요.
약간 그런데. 달려!
왜냐면 이제 이걸 깼을 때 점막이 남아있어서 못 막거든요. 심시티로.
이거 400원짜리 정찰?
그것도 아닌데? 세상에서 가장 비싼 정찰.
저는 제가 초콜릿 정말 이거 기프티콘인 줄 알았어요. 처음 봤을 때.
아,
정말 초콜릿을 보내준 건 줄 알았어요.
아, 저 나중에 초콜릿 바꿀 수 있게.
저거 좀 다른 거더라고요. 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는데.
예.
저거 그거 스티커로 바꿀 수 있는 거.
그리고 저거 퀵뷰 드릴 수 있어요.
예.
저걸로.
초콜릿으로 퀵뷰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불리했어요.
야, 이거는 예? 부화장에.
불리해져 있어요. 박주성 선수가 여기서 트리플 지어도 저그가 할 게 없습니다.
오.
덴비아님께서 초콜릿 24개가 전재산이라고 하시는데 GSL 직관 오시면 제가 추파춥스 하나 사드릴게요.
예. 그래서 저희도 정말 죄송한데 퀵뷰가 없습니다.
아, 그쵸. 없어요.
예, 퀵뷰가 없어요 지금요.
있으면 드릴 텐데.
예, 퀵뷰가 좀 없어가지고 다 드리고 싶은데 좀 마음 같아서 진짜 다 드리고 싶어요 퀵뷰. 예, 퀵뷰가 없어요.
근데 진짜 이 일을 못 하겠는데요?
왜요?
그 부화장 러시?
이거 거제?
가끔 게임 안 풀리면 저도 뭐 ladder 하다가 뭐 이런 거라도 해야 뭐 어떻게 이길 수 있나 싶어서 막 할 땐 저도 해본 적이 있긴 한데, 근데 하고 나서 후회해요.
예. 네.
아, 이런 거 그냥 하지 말자. 부화장 러시 이런 거 뭐 연결체 방해하려고 여기다 지워도 게임은 결국 져 있으니까 그냥 하던 거 하자로 이제 저는 결국 바뀌긴 하는데, 일단 이 저그 거제분도 딱히 즉흥적인 거 같은데 별 성과를 못 거뒀죠.
예. 그렇죠. 묵국님이랑 또 이거 뭐야?
이게 지금 쏘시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팬가입.
저희가 이제 팬가입 해주시는 분들에게 매니저 드리면서 이유 묻고 있잖아요. 매니저를 달아보려고. 그 권력을
나에게도
아니 그럼 진짜 아니요,
받아보려고.
빨리 이유를 들어봐.
진짜 궁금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팬가입을 여기 그죠? 매니저도 이게 그게 있구나. 어떻게 해보세요.
그럼 뺄까요?
재밌잖아. 왜 이렇게 저희 방송 보신 분들 지금 누군지 저희가 알아가야 되는데, 네, 누군지 좀 알아가야 되는데, 오늘 그러니까 이게 아이디만 보면 좀 익숙한 아이디들이 상당히 많아요.
파라파님은 빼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쵸?
근데 진짜 묵묵히 방송만 보고 계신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예.
네.
실벤저스 합니다. 이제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원래 한시 하려고 했었는데 그 박주성의 연승을 누가 끊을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겨서 한 번 더 하고 있죠.
이게 지금 마지막이에요. 네. 네.
아, 이거 별풍선 쏘셔갖고 이유 들으려고 했더니 매니저를 빼달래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이고 예, 갑방선님 <laughs> 저 팬가입 감사드려요. 확전에 가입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해방선은 스케일이 달라요.
해방선은 뭐 이제 파괴력부터 해서
네. 저거
더불오빠님은 저는 원래 기사도 연승전 팬이었대요.
full up 하면 데미지가 저렇게 나왔었나? 그쵸?
풀업하면 100이죠.
네. Full up 데미지를 쏘시네. 035, 네, 035
100이죠, 100.
갓방선.
해방선이었어요.
갑방선.
근데 이거는 초반부터 어? 함대 신호선은
상현 선배님 보고 싶습니다. 누구죠?
설마 이거 우주 모함?
여잔데?
오, 남자 아니에요?
저런 말투는 보통 여성분이 쓰지 않나요?
예. <laughs> 예. 전 항상 직관 혼자 간 우주소녀님 놀러 오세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
혼자 오시는 분들 많아요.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예.
외국분들은 혼자 햄버거 사서 오세요.
어? 박상현 병장님 오랜만이. 어?
저건 100% 거짓말이다.
네.
거짓말, 거짓말.
어?
거짓말.
아프리카 보면서 처음 충전했대요. 예, 감사드립니다. 게임 터졌네.
네, 근데 이건 진짜 우주모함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건 무조건 우주모함이죠.
근데 이제 불사조를 더 찍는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우주모함 생각 있었으면 딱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외에는 안 찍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사도 벽에 바짝 붙여야죠.
결국 가네, 가네, 가네.
어?
벽에 바짝 붙여야지.
직관은 아빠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스튜디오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네이버에서 한번 쳐보시면 나와요.
삼성역 1번 출구 도보 200m 직진하시면 미래에셋생명 주황색 간판이 있는데 거기 2층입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저희가 지금 1층 중앙에서 중계하기를 좀 원하시더라고요. 자, 그 부분은 저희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극 수용하겠습니다.
네.
아니, 게시판에 또 쓰세요.
그래서 얼굴.
게시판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뭐 써봤자 우리가 보잖아요.
아니, AFGSL.
<laughs> 예, 우리가 봐서.
여기 말고.
거기는 뭐
아,
여기 말고 AFGSL 거기 가가지고.
거기 글 올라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얘기해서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아니 더 있으면 돼요. 거기 글 100개 올라오면 없는 대회도 생길걸요?
예.
100명이 100개의 글을 남겨주면?
관중석 전면에서 보고 싶다는 의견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예.
저분 그분이구나. 실버인데 저희 방송 보고 별다이아 달았다는.
아.
어우, 전 기억하죠.
아, 실버가 별 다이아 갔어요?
네, 저희 연승전 보고.
야.
엄청난 승진인데?
예. GSL 게시판 대답이 없다. 그러니까 저희가 봐서.
아, 그래도 더 해야 돼.
네, 저희
그래도.
네. 아니 근데
100개를 안 되면 1000개.
점령을 하세요. 점령을. 엄청 요구를 해야 돼요. 그럼 뭔가 이제 바뀔 수 있어요. 왜냐면 못 본 척 할 수 있어. 보면서 못 본. 근데 100개면 못 본 척 할 수가 없어.
이게 잘 모르겠네.
저도 잘.
예. 자,
근데 이거는 임원섭 선수가 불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역전하려면 가시적으로 버티면서 팔가스 돌리는 게 어떻게 보면 역전의 정석이잖아요.
예.
근데 박주성은 우주모함입니다. 체제 잘못 선택했어요.
오.
군락 갔어야 됩니다.
우주 원주 이게 첫 번째 경기 좀 간보고 난 이후에 <clears throat> 이번에 뭔가 좀 보여주겠다.
네.
임팩트 있는 경기 한번 해보겠다죠.
첫 번째 간도 받고 두 번째 세트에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부하정 러시로 인해서 본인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유리해졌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쇼맨십까지 보여주는 거죠.
<laughs> 우주 모아임. <laughs> 이거 좀 웃겼어요. 우주 모아임.
아니, 저는 그래도 벙어리입니다. 이 정도면.
예.
<laughs>
네.
당황스럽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누구요?
아, 우주모아임 저런 거 있잖아요.
예, 아니 근데 저런 거는 피식하고 좀 웃는
보자마자 약간
저분은 약간 드립 수준이 한 30대 초반급.
느낌이 있어요. 아 괜찮아요 그 정도. 왜냐 여러분 즐기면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취미에 투자 뭐 이렇게 이제 시간 투자하는 게 그게 나아요. 왜냐면 여자의 노예가 되는 것보다 아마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거의 다 남자라고 생각하시고 여자의 노예가 되는 것보다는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삶이에요.
네. 그렇죠. 어차피 시간 좀 지나면
그렇죠.
예.
기계의 노예가 될 건데, 네.
어차피 기계의 노예가 됐고, 예.
지금은 일단 인생을 즐기고 나중에 대비해야죠.
그 주변에 이제 그런 이제 뭐 생각을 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죠.
즐겁게 살아야죠.
여행도 다니고 좋아하는 게임도 하고.
어우.
어?
형 여행 못 가시겠네요.
누구 저요?
네.
왜요?
스케줄이 너무 많아서.
저는 여기가 여행이에요.
와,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아.
이렇게 또 하나 배워갑니다, 여러분.
예.
너무 이거 근데
<laughs> 아, 이런 멘트를 해야 되는구나.
예. 저는요 여러분, 저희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황영재 해설위원 차 타고 벚꽃놀이 한번 야방 한번 갈게요.
너무 이렇게 티나는데.
진짜 야방 갈게요.
야방. 예, 남자 셋이 야방. 벚꽃놀이 낮에.
저희가 월미도 갈게요.
예, 한번 갈게요.
안 돼. 너무 그림 이상해.
예, 남자 셋이 가겠습니다. 남자 셋이.
남자 셋이 어디 가는 거 이상해요.
남자 셋이 야방으로 지금 벚꽃놀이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오시려면 다 와서 벚꽃놀이가 남자 한 100명이 한번 채워볼까요? <laughs> 점령 한번 해볼까요? 그냥 전부 다 우리 어떤 느낌이냐면 그 Welcome to GSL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GSL TV 정모 느낌.
아, 진짜 이거.
여기 띠 두 개 한 다음에 100명 가서 이러고 이러고 그냥 이러고 그냥 행진 운동하는 거 있잖아요.
아, 창피해서 못 있을 것 같아.
아,
플래시몹 막 그런 느낌으로 아마 여기 오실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형이 하신다면 전 따라갈게요, 형.
재밌잖아요 이런 거.
전 할게요. 남자 둘보다는 근데 셋이 낫긴 해요.
Welcome to GSL.
남자 둘이 가면 좀 이상하잖아요.
아, 혼자가 낫지, 혼자가.
근데 좀 말씀드린 저는 낮에 집에 진짜 많이 있어요. 낮에. 그죠? 출근하기 전까지. 집에 가족이랑 정말 시간 오래 보내요.
아, 그쵸? 집에 계속 계시다가 출근할 때 오시고 이제 주무실 때 형수님과 모두 이제 다 주무실 때 그때 나와 계시죠.
예, 밤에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100분 오시면 저희가 햄버거는 사드리겠습니다. 대신에 그 롯데리아에서 데리버거 정도로.
아, 한 2,500원짜리 그런 햄버거로.
예, 아주 1,000원 행복 그런 거 행사하면 2,000원짜리로 싼 걸로 해야죠.
네, 싼 걸로 해야죠. 근데 이거 게임이 고위기사가 없으면
없으면 프로토스가 이기죠.
근데 하지만 저 정말 갈게요. 철들은 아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이런 그러니까 뭔가 이 따뜻한 마음이 세상을 바꿉니다.
살모사!
기계가 지배하기 전까지 우리 행복하게 살아봐야죠.
기생폭탄!
뭐야, 왜 귀환하지? 아, 사출
이거 이제 예,
아, 사출 이게
썼구나.
던져놓고 갔으니까요.
예.
근데 이거 상계는 해야죠.
날파리 작전.
아, 근데 약하다 이제.
엄청 약해졌죠. 이게 너프되기 전에 기생폭탄 쓰면 스타원의 이레디 비슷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요.
맞으면 죽는 느낌?
우리도 저런 있잖아. 음식 같은 거 가지고 이제 바자회 같은 거 하나 해가지고
과연 인간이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우리가 넣을 수 있을까요?
요리 기가 막히게 하잖아. 오므라이스 기가 막히게 하잖아요.
저 요리 잘해요.
저 근데 진짜 요리 잘해요.
스타2 먹방 요리 딱 해갖고 예.
네, 그런 거. 원래 아마추어 숙소 시절을 한 1년 정도 생활했는데
심야 식당 하나 열어서 선수 불러다가 저희가 출연료 만들어갖고 그 있는 거 이 별풍 긁어 먹으면 출연료 될 거 아니야.
아, 되죠, 되죠.
돼가지고 여러분이 모시고 싶은 사람들 어?
식품위생법 위반 아니에요? 식품위생법.
아니
아니 여기 집에서 이거 하겠다는 게 무슨 식품위생법이야 여기 뭐
옛날에 TSL 애들이 그 이기고 인터뷰에도 썼어요.
여기 옆에서 보면
그 진영이 형이 해준 계란말이랑 볶음밥 먹고 이겼다 이런 거.
예. 방제 벚꽃놀이 남벤저스 100명 모집.
진짜 써요?
스타2 열사 100명 모집 중. 써요.
근데 이거 끝났다. 우주모함 11개예요.
예.
지금은 납치를 써도 1.4가 안 되죠.
<laughs>
오늘의 마지막 경기인데.
그러니까요.
아!
아우 이거 싹쓸이합니다 날파리가.
CJ.
제제.